9월 열리는 GMI 세계선교대회에 참석하는 선교지의 현지인 사역자들을 위한 민박가정을 모집합니다. 기간은 9월 17일 주일부터 9월 24일 주일까지, 식사는 교회에서 모두 준비됩니다. 아침 저녁 라이드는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지난 선교대회 때도 민박을 통해 현지인 사역자들과 교제를 나누며 많은 은혜를 나눴습니다. 2부 3부 예배 후 선교 부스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등록 바랍니다. 아름다운 성남의 밤 음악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오후 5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열리는 이번 음악회는 플로턴 씨와 성남 씨 자매결혼을 축하하는 행사로 마에스트로 금난세와 성남 시립교향악단이 함께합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참석하셔서 축하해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은행 봉사센터 오기 용접학교를 개강합니다. 이동식 용접 장비에서 전문 강사를 모시고 7월 14일부터 10주간 교육을 진행합니다. 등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 부흥회 밤및 아론과 훌 중보기도용사의 밤이 (6월 27일) 화요일 오후 (8시) 비전센터 본당에 서 있습니다 담당 교역자 그룹장 목자 중보기도용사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여름 성령 집회가 7월 13일 목요일부터 16일 주일까지 3일교회 송태근 목사님을 모시고 길을 예비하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모두 참석하셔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마 중보기도 컨퍼런스가 8월 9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8월 11일 금요일 밤 11시까지 은혜교회 비전센터에서 열립니다. 14명의 강사님을 모시고 열리는 이번 컨퍼런스는 부흥을 사모하며 기도훈련을 받기 원하는 성도 여러분을 모두 환영합니다. 서둘러 등록해주시고 참석하셔서 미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 함께 부르짖으며 뜨겁게 기도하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 로비 부스에서 등록을 받습니다. 많은 등록 바랍니다. 2023년 7월 그리스타임이 나왔습니다. 서점이나 그룹을 통해서 구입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이5 동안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준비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BS was very good. We loved uh, everything. The kids had so much fun, and thank you to all the teachers who served. 어 여러 가지 그 섬기신 분들, 봉사하신 학생들, 부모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I pray that these children may continue to grow with Christ and become future leaders for GKC and God's ministry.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